자, 안녕하세요. 그 1대1 질의응답에 영어가 질문이 와서, 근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제 질문이 왔을 때 답을 해주는데 우리가 글로 하면은 이게 전달이 잘 안 될 때가 많더라고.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이 좀 이렇게 내용이 부실할 때가 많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저희 카페를 인수하면서 여러분한테 이제 약속을 했던 부분은 질문이 들어오면은 유튜브로 촬영해서 여러분한테 1대1 질의응답 시간에 그 난에 올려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했고, 그럼 지금 진행 중인데, 그러니까 기회가 닿았으니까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냐면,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잘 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동영상을 듣는 분들한테는, 글쎄, 이렇게 하는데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한테 유익한, 응? 그래서 나는 개인적인 생각은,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 끝나고 나서, 이제 앞에서 행정법이 한 3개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 선생님한테 수업 끝나고 나서 질문이 이런 게 있고 이제 보여드리고, 선생님들이 이제 그거를 강의로 해서 답변을 해드리는 형태로. 근데 여러분, 이런 시스템은 처음 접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활성화가 돼야 여러분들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 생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질문하고, 여러분 많이 물어보고, 어? 그러면 쌤들이 시간을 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고, 뭐 질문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도저히 불가능하다 그러면 뭐 하는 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더라도 하게. 그래야 여러분들의 좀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면서 거기서 생기는 한계점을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제 질문이 올라올 때까지 제가 기다렸는데, 오늘 이제 영어가 이제 처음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해드리는 강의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기회를 잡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전혀, 근데 개인적으로 그런 분도 있더라고. 뭐냐면, 질문하면 선생님들한테 오히려 부담을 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반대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학원에서 충분히 양해를 얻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선생님들이 물어봐요. 이번에 내 질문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기 때문에. 근데 질문이 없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선생님한테 <laughs> 선생님이 얘기를 해놓고 질문이 없으니까 이건 뭐지? 저는 솔직한 얘기로 이 질문이 되게 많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질문이 많아서 선생님들이 막 감당을 못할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지? 처음에 이제 그런 걱정을 오히려 가지고 시작했던 거야. 근데 의외로, 그지? 반대로 좀 질문이 거의 없더라는 거야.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도 했냐면, 선생님들이 강의를 너무 잘하나? 도대체 이해를 못 시키는 게 없나? 뭐 그런, 그지? 여러분 생각을 할 때도 있었어요. 응? 그거는 아닐 것 같은데. 영어 같은 경우만 해도 제가 이제 직접 영어 교육학 강의를 하니까 하면서 이런 건 질문할 수도 있겠네, 이런 부분들이 꽤 있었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질문 없는 걸 보고 한편 그렇게도 생각했고, 또 하나는 그게 답이겠죠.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낯설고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을 갖고 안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렇게, 그지? 충분하게 이런 식으로, 그지? 질문해 주시고 선생님들은 답을 해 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영어 질문이 올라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한테 이제 해 드릴 겁니다. 근데 그 전에 하나만 더 여러분 얘기하고 하자. 뭐냐면 저기 제 얘기를 이 기회가 없어서 얘기를 못하는 부분인데 뭐냐면, 사실 제가 아주 여러분한테 딱 펴놓고 얘기하는 게 항상 좋죠. 무슨 얘기냐면은 수업 시간에는 학원에 이제 수강하고 돈을 내러 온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한 1년에 뭐 거의 몇백만 원의 돈을 내고 학원을 이제 수강을 해서 다닌단 말이야. 근데 저희가 이제 이 강의를 이제 인천이 아닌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저희 강의를 듣고 싶어도 못 듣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 의해서 이걸 저희가 이제 무료로 강의를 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뭐냐면 강의가 이게 부실한 거 아니냐, 그냥 책만 팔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거 여러분 절대 아니야. 여러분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100% 공감할 겁니다. 여러분 몇백만 원 내서 유료 동영상 듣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나은 강의를 접하는 것도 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오랜 이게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저를 포함한 모든 과목 선생님들이 뭐 20, 30년 이상의 공무원 전문적으로 가르쳤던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일반 노량진에서 이렇게 뭐 들어와서 몇 년 안 된 선생님들보다 모든 부분에서 예측력이나 그런 게 훨씬 낫죠, 여러분들.
이거는 선생님이 100% 자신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 프로그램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매년 학원에서, 저희 학원에서 올해도 그렇고 좀 최종 면접이 남아있기 때문에 합격자 수를 이제 발표를 안 하고 있는데, 저희 학원에서 인원수 대비해서 전국에서 최고로 많이 합격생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인원수가 많은 데는 숫자는 많을 수 있어, 저희보다. 근데 학생 대비 합격률은 저희가, 그죠? 저는 자부심 있게 얘기하는데 전국에서 탑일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만큼 학생도 열심히 하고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잘 가르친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굉장히 오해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근데 그 얘기 듣고 제일 쌤이 당황스러웠던 게, 어? 이거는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절대 강의가 부실하거나 내지는 책만 어떻게 팔아보자 그런 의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된 표현으로 <laughs> 여러분한테 이 책을 이렇게 팔아가지고 남는 이윤보다 이것으로 인해서 학원에 수강 안 하는 학생들의 돈이 더 커. 학원과 이 공인모를 하는 제 입장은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걸 하는 이유는 처음에 얘기한 대로 여러 가지 좋은 의미가 많이 담겨 있는 프로그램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믿고 저희가 이제 해주는 프로그램에 맞춰서만 정확하게 저희하고 호흡을 맞춰 따라오시면 돼요. 응? 그러면 제가 자신 있게 약속합니다. 응? 100%부터 여러분들. 이런 강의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못 들을 강의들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그제 믿음을 갖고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동안 말할 기회가 없었던 거라서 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게 기회가 잡혀서 잠깐만 이게 길어지네요, 여러분들. 뭐냐면 이제 영어 과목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에 관한 것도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다 이렇게 촬영해서 답변을 다 해드릴 테니까는. 그럼 여러분들이 공무원 준비하면서 이건 뭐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면 아주 간단한 거는 뭐 글로 답변해 주겠지만 웬만한 건 다 촬영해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는 그렇게 알고 여러분이 이용을 해 주시면 좋겠다. 자, 영어 질문은 독해에서 여러분 질문이 왔어요. 185페이지 2번 문제.
185페이지 2번 문제. 어떤 문제였냐면은, 지문을 주고, 지문 뒤에 들어올 내용이 뭐냐. 이런 문제예요. 또 이 문제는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처음에 설명을 드릴 때 이렇게 풀자 그랬죠, 여러분들. 앞에 부분은 skimming이 뭐죠? 흐름만 잡는 거예요. 뭐 구체적인 의미를 파악할 필요는 없어. 아, 무슨 얘기구나. 이렇게 흐름 잡는 거. 그리고 그래, 마지막 쪽에서 뒤에 들어올 내용을 판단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맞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 뒤에 내용을 가지고 뒤를 이제 판단하는데, 이거는 추론하지 말고 그냥 내용일치로 풀어라라고 얘기해드렸죠. 그러니까 마지막의 내용을 그대로 내리는 거. 내용일치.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 주의해야 돼요. 응? 그래서 저번에 선생님이 잠깐 얘기한 대로 1970년대, 1980년대, 1990년대, 그러면 뒤에 들어올 내용은 10년 터울이니까 뒤에는 2000년대가 아닌가? 아니야. 여러분들 1990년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10년 텀이잖아요. 그 뒤도 10년 텀 아닙니까? 이게 아니라니까? 그냥 1990년대 내용을 그냥 내려서 답을 체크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거는 추론 문제는 아니야, 여러분들. 앞에는 추론이야. 이미 진행된 거니까, 정해져 있는 거니까 우리가 추론할 수 있잖아. 어, 그랬었구나. 이런 정도. 근데 뒤에 들어올 내용은 앞으로 전개될 내용인데 어떤 게 들어올지 알아, 여러분들? 추론 못해. 이건 내용일치 문제지. 자, 그러면, 자, 2번 문제를 쌤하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처음에 좀 이렇게 읽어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In the 20th century, 컴마 끊고 20세기에 있어서 in particular, 특히 there have been, 여왔습니다. Many advances는 진보나 발전이 있어 왔습니다. In technology, 기술에 있어서 진보나 발전이 있어 왔습니다.
Scientist 과학자들은 have sent 동사 두 줄 보내왔습니다. 사람들을 into space 우주 속으로 보내왔습니다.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to the moon 달까지 보내왔습니다. 텔레비전과 cars 자동차와 컴퓨터들은 have changed 동사 두 줄 변화시켜 왔습니다. Our lives 우리들의 삶을 profoundly는 깊이 심원하게 변화를 시켜왔던 겁니다. 자, 잠깐 선생님 잠깐 들어봐요, 여러분들. 저기 우리가 평소에 이제 문장 구조 분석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잖아. 그래서 독해할 때는 문장의 구조를 딱 보면서 직독직해식으로 쭉 밀고 들어가는 연습을 자꾸만 해야 돼. 이걸 우리말로 다 그만 뒤집어가지고 우리말 어순을 맞춰서 해석하면 여러분 절대 시간이 안 돼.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식으로 쭉쭉쭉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동사 딱 두 줄 치고 접사 동그라미 치고 컴마 끊고 컴마 컴마 가로로 묶으면서 이게 글을 쭉 밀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패턴을 자꾸만 익혀야 돼요, 여러분들. 자, 계속 갈게요. New medicine, 새로운 약과 medical treatment, 의료적인 치료가 have offered 동사 두 줄 제공해 왔습니다. Hope, 희망과 그리고 심지어 life itself, 생명 자체를 제공해 왔습니다. To severely ill people, 대단히 아픈 사람들에게. Have come a long way, 우리는 긴 길을 왔습니다. Because of technology, 기술 때문에. Yet, yet가 문두부사로 쓰이면 그러나지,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잠깐 여기 보세요. 보면 우리가 그래 앞에 부분은 skimming을 했는데 요지는 뭐야? 과학이 기술이 우리들에게 많은 혜택을 줬네. 구체적으로는 몰라도 돼. 어차피 여기서 결정할 거 아니잖아, 여러분. 그러면 이러한 이야기가 그대로 글 끝까지 오면 그냥 내리면 되지. 근데 반전이 들어오면 반전된 뒤의 내용을 내리면 되잖아. 일단은 여기까지 글의 내용은 기술과 과학의 눈부신 발전과 많은 혜택을 줬다야. 근데 yet 그러나 글을 뒤집고 들어오지, 여러분들. 그치? 그러나 The great possibilities, 대단한 가능성, have technology 기술에 have create 동사 두 줄 만들어 왔습니다. Equally, 똑같이 troubling problems, 괴로운 문제를 만들어 왔습니다. 글이 반전된다. 그러면 앞쪽 이야기에 대해서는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뒤쪽에 문제점 중심으로만 쭉 이제 빠져나가는 거지, 그죠? 계속 읽어보세요. Involving ethics, 윤리를 포함한 more and more, 더욱더 these question, 이러한 질문들이 are being asked, 이루어지거나 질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질문일까? 콜론이야. 세미콜론 콜론은 앞에 내용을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잖아. 뭐 어떤 질문이냐? 이제 뒤로 잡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Is everything, 모든 거냐? That is technically possible. 기술적으로 가능한 모든 게 desirable, 바람직하냐? From an ethical point of view. 윤리적인 관점에서 그 바람직한 거냐? Could there be ethical limit? 윤리적인 한계가 있을 수 있니? Technological development, 기술 발전에 있어서. If so, 그렇다면 how do we decide? 우리가 어떻게 결정하니? Where to draw ethical lines? 어디에 윤리적인 선을 그어야 될지를 우리가 어떻게 결정하냐? 그리고 who decide, should decide? 누가 결정을 해야만 하느냐? 자, 머리 들어보세요. 머리 들어. 근데 질문한 분이 1번 답으로 했는데 답이 3번이네요 라고 이제 질문이 답이 들어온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착각을 한 게 뭐냐면, 선생님이 먼저 물어보고, 자, 머리 들어보세요. 저기 판단을 할 때는 독해 같은 경우는 긍정 부정의 이 기준 가지고 먼저 움직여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문제 풀이할 때 선생님이 되게 많이 얘기해 주는데, 우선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근데 앞에서는 좋은 이야기였지만 여투 중심으로 해서 뒤쪽은 부정적으로 바뀌어 있는 거 아니에요? 기술적인 문제에 있어서 윤리적인 면이 문제가 됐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1번은 desire, 바람직한 ethical viewpoint, 윤리적인 관점. 아니지, 이거는 뒤에가 나쁜 얘기니까 나쁜 얘기로 그냥 빼야지. 이건 좋은 얘기잖아요, 여러분.
3번 보세요. Ethical responsibility, 윤리적인 책임. 기술에 있어서. 책임이다라는 것은 뭔가 문제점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그치? 마음가짐. 이게 책임 아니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ethical responsibility는 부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는 표현이죠, 여러분들. 누가 책임지는 건데? 이렇게 묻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기술적인 진보에 대해서 누가 책임져야 돼? 윤리적인 책임 누가 져야 돼? 이거는 어때? 거기에 문제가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그지? 답변으로 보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1번은 긍정적인 얘기고 3번에 윤리적인 책임이다라는 건 부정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답은 3번 쪽으로 빠져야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자, 선생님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자, 머리 들고요. 앞에는 skimming, 그리고 뒤에서 내용을 그대로 주저앉히는 걸로. 근데 판단이 말이 애매하다. 그러면 긍정, 부정의 기준을 갖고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근데 나쁜 게 몇 개 있으면 그때는 뭐 다시 한번 세밀하게 들어가겠지만 뭐 여기서 그냥 판별 놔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됐어? 그래서 이걸 질문하는 분의 답변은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 1번과 3번의 그 차이점을 잘 보고 판단하는 걸 잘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기 그럼 잠깐 나 독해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 자, 얘기 들어요. 독해는 여러분 있잖아. 우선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푸는지 그 판단하는 기준을 배워요. 응? 그 내용은 차후에 쌤이 다 고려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쌤 기본서의 독해가 끝나고 나면 내용적인 부분은 또 교재 독해집이 또 따로 나와, 여러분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용에 대한 건 또 중요한 건 보충을 할 거니까는 일단 유형별로 어떻게 풀시다라고 정해주면은 그대로, 그치? 연습을 부지런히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질문의 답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질문들 많이 해요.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선생님들에 대한 전혀 미안한 감정 안 가져도 돼요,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오히려 기다리고 있다고 보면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질의응답 시간을 같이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그죠? 여러분들이 같이 이제 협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